자, 마흔세 번째 영화 스트리밍 얘기해보도록 하겠다. 이 영화는 감독이 조장호 감독이 각본을 썼고 감독까지 하고, 주연으로는 뭐 강하늘이 주연을 맡았고, 어, 뭐 한 두세 명 정도 약간 조연 분들도 나오지만, 이 영화는 일단 첫 번째로 강하늘이 어, 다 한 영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뭐 영화를 보면 알겠지만 어, 전반적으로 제작비가 적게 들었다라는 걸 예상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영화 컨셉, 컨셉이 이제 뭐 비제이들의 어떤 라이브 촬영이다 보니까 아, 많은 뭐 스태프들이, 영화 스태프들이 필요하지 않고, 어, 라이브를 찍는 듯한 영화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뭐 카메라 하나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되는 것 같은 이 영화. 그리고 롱, 롱테이크 방식으로 찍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어떤 로케, 그러니까 장소 섭외나 뭐 이런 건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고, 어, 하여튼 뭐 보면은 이제 배우도 제작비의 아마 반 이상이 강하늘의 개런티로 나가지 않았을까 하는 그 정도로 이제 제작, 제작비가 좀, 어, 적게 들었을 것 같은, 어, 영화를 보여주고 있다. 음, 아까 말했듯이 뭐 롱테이크 기법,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쭉 이제 끊김없이 이제 연기하는 뭐 것을 볼 수 있고, 음, 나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게 봤고, 어, 아무래도 이제 강하늘 배우가 연극 배우이다 보, 연극 배우 이제 출신이다 보니까 뭐 그런 점에서 조금 장점을 좀 살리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, 되려 이제 야당에서의 어떤 연기보다는 어, 이 스트리밍이라는 영화에서 어떤 연기력, 연기 스타일이 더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었다. 어, 영화가 이제 그 강하늘이 맡은 그 우상, 스트리머 우상이라는 역할은 이제 뭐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이제 범죄를 쫓고 범인을 잡는 뭐 그런 이제, 어, 역할로 나오는데, 그래서 이, 아, 이 영화가 어떤 스릴러를 지향하는 것인가 생각을 하, 했는데 또 그것은 아니었고, 아, 영화를 보다 보면 그 영화의 어떤 목표점은 이제 그 자본이 낳은 괴물, 일명 뭐 잔악계라고 하는, 그러니까 돈을 쫓기 위해 어, 음, 뭐 조금 자극적인 거를 서슴지 않는, 네, 어떤 인간 군상을 좀 보여주는 어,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. 음, 영화의 특징이라고 보면 굉장히 빠른 전개가 있고 또 어, 공간 전환이 관-, 간결하게 이루어져서 좀 영화를 보는데 스피디하게 좀 느낄 수 있고, 그리고 뭐랄까 군더더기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음, 뭐랄까 휙휙 이게 지나가는 그런 바람 같은, 어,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다. 그 어떤 영화보다도 어, 좀 빠르다고 좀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몇몇 이제 리뷰들을 봤는데, 어, 생각이, 생, 생각보다 좀 리뷰가 좀 많이 없었고, 그리고 그 적은 리뷰조차도 좀 불호를 지향하는 것 같고, 뭐 영화가 뭐 재미없었다, 뭐, 뭐 등등 해서 뭐 조금 악평, 혹평 같은 거를 많이 해, 쓴 것 같은데, 음, 나는 개인적으로 야당보다는 이 영화가 좀 더 나았던 것 같고, 그 이유는, 어, 야당은 뭐랄까 좀 영화가 좀 풍부한 느낌은 있, 있지. 아, 뭐 이제 명 배우들도 많이 참여를 했고, 그리고 각본도 좀 신경 써서 한 것 같고, 음, 음. 하지만 뭔가 좀 확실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건 이 스트리밍이라는 영화가 좀 더 그런 쪽에서, 어, 확, 확실했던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나는 오히려 이 영화가 좀, 이 영화에 좀 한 표를 더 주고 싶고, 하지만 뭐 재미나 어떤 그런 호, 흥미도를 따져본다면 좀 뭐 야당과 좀 크게 별반 차이는 없, 없다고 생각이 든다. 뭐, 음. 아, 그래서 이 영화는 돈을 위해 좀 자극적인 방송을 하는 건 좀 현, 현실과 좀 비슷한, 어, 양상을 좀 보이고 있는데, 영화에서 이 누군가가 좀 살해 위협을 받고 있음에도 어떤 경찰의 도움이나 협력 같은 거를 취하지 않는다는 거 보면 그건 조금, 어, 현실과 좀 괴리가 있어서 납득이 좀 잘 안 됐던 부분이 들었고, 어, 이 뭐랄까 결국에는 끝까지 이제 돈을 쫓는 이제 그런 어떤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끝을 맺는데 조금 약간 극- 너무 극단으로 치닫는 엔딩이 아니었나라는 좀 아쉬움이 있어서 그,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들고, 음. 뭔가 좀 약간의 반전을 노린 듯한 것이 끝, 끝 무렵에 있었고, 그리고 애초에 이제 시작 단계가 살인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 살인 사건의 어떤 해결을 좀 보여줘야 된다는 어떤 강박이나 뭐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는 뭐 그런 생각 때문에 뭐 반전 아닌 반전까지 좀 보여줬다라는 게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다. 음. 이상 끝.